친절한 미옥씨, 뭐 하세요?
네. 오늘은 방울토마토랑 대추토마토를 첫 수확하고 있습니다.
아, 많이 열렸네요.
네, 근데 얘들이 아예 빨갈 때 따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자기가 스스로 나무에서 막 녹아내리고 있어. 방울토마토는 채소니까 좀 덜 익은 것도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몇 포기 심었어요?
열 몇 포기 심었는데 포기수도 제대로 세보지는 않았습니다. 토마토가 익으면 벌레들이 들어가서 요렇게 다 파먹습니다. 이 익은 걸.
아하,
맛있는 건 알지요? 이렇게 다 파먹어요.
아하, 그렇군요.
그래서 조금 늦게 땄거든요. 올해 처음으로 따는 건데, 그래서 미리 이렇게 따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덜 익었을 때 좀 따먹어.
벌레하고 지금 먹기 시합하는 것 같아요.
벌레도 살고 나도 살고 어쩔 수 없이요. 농약을 안 하면 이럴 수밖에 없어요.
네, 하여튼 농약 안 한 건강한 과일 먹고 건강하세요.
네.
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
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